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 국악 시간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지역민요의 향기 2차시 수업을 할 건데요. 우리 다 같이 교과서 93쪽을 한번 펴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경기민요와 서도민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동부민요, 남도민요, 제주민요의 특징과 대표적인 곡들을 한번 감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동부민요인데요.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한 강원도, 함경도, 경상도 지역의 민요로 꿋꿋하게 힘차게 질러내는 소리로 노래하는 곡들이 많고, 남도 민요보다는 탁성이 적고 청성을 사용하여 요성도 맑은 요성을 사용해요. 탄식조, 애원조의 노래들이 많아서 같은 동부 민요라도 창법의 차이와 꾸밈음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지역의 민요를 메나리토리라고도 부르는데요. 대표적인 민요로는 함경도 지역의 신고산 타령, 공초댕기 등이 있고, 강원도 지역에서는 강원도 아리랑, 정선 아리랑 등이 있고, 경상도 지역에서는 밀양 아리랑, 쾌지나 칭칭나네 등이 있어요. 이 중에 동부민요 각 지역의 대표곡인 신고산 타령, 강원도 아리랑, 쾌지나 칭칭나네를 들어볼게요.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신고산이 우르르 함흥차가는 소리에 구고산 큰애기 밤보침만 싼당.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공산야월 두견이는 진하게 슬피 울고 강심에 어린 달빛 쓸쓸히 비쳐 있네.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산수갑사 마루다래는 얼크러설크러졌는데 나는 언제 임을 만나 얼크러설크러지느냐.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휘늘어진 낙낙장손 휘어 텅석 잡고요. 해달푼이 내 진정 하소연이나 할 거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배가 여지 마라. 누구를 쾌자고 머리에 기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중에 귀물은 버르나다래 인간의 귀물은 나하나라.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만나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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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까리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개지나 칭칭나네 개지나 칭칭나네.
세월아 가지 마라.
개지나 칭칭나네.
아까운 청춘이 다 늙는다.
개지나 칭칭나네.
인제 가면 언제 오나.
개지나 칭칭나네.
오는 날이나 일러주오.
개지나 칭칭나네.
산에 지는 해는 개지나 징징나네. 질끈으로 매여놓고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개지나 징징나네.
이태백이 돌던 달아
개지나 징징나네. 금도끼로 우지거네요. 개지나 징징나네. 옥도끼로 다듬어서 개지나 징징나네. 천년만년 살고 지고 개지나 징징나네. 천년만년 살고 지고 개지나 징징나네. 개지나 징징나네.
잘 들어보았나요? 같은 동부민요라고 하더라도 각 지역마다 창법의 차이와 꾸밈음의 차이 때문에 조금씩 다르게 느껴졌을 거예요. 느껴졌나요? 네, 그럼 다음으로 남도민요로 넘어갈 건데요. 남도민요는 전라도 지역의 민요로 구성진 가락과 극적인 표현이 특징이며 떨거나 꺾거나 평으로 담담히 소리내는 특징을 지니고 있어요. 구성음으로는 미, 라, 시 대표적으로 이 세 음을 사용을 하는데 미는 굵게 떨어서 내고 라는 평으로 쭉 뻗어서 내고 시는 반음 위에서 꺾어서 소리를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지역의 민요를 육자배기 토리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민요로는 강강술래, 진도아리랑, 농부가, 까투리 타령 등이 있는데 우리는 이 중에서 강강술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잘 들어보았나요? 남도민요는 여태 들었던 각 지역의 민요랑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느껴졌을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주민요에 대해 알아볼게요. 제주민요는 제주도의 민요로 경기민요의 특징과 유사하며 노동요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대표적인 제주민요로는 이야홍 타령, 오돌또기, 너영나영, 상여소리, 멸치 잡는 소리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야홍 타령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두 차시에 걸쳐서 우리나라 각 지역 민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역에 따라 창법의 차이와 시김새의 차이가 느껴졌나요? 네, 확실히 다른 게 느껴졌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34쪽, 35쪽에 나오는 경기민요 뱃노래와 잦은 뱃노래를 배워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